6.25 전쟁 69주년을 맞아 유엔군 참전용사들이 한국 땅을 다시 밟았습니다.
90살에 가까운 나이에도 전쟁의 참혹함을 잊지 못했는데요. 박지선 기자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하얗게 머리가 샌 참전용사들이 이제는 볼 수 없는 전우들을 기리며 묵념합니다. 유엔군 참전용사와 가족 82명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번 방한은 6.25 전쟁 발발 69주년을 맞아 전쟁의 아픔을 기억하고 참전용사들의 희생에 예우를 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만 20살에 6.25 전쟁에 참전한 토마스 쓰다 씨는 참전 기간 줄곧 최전방에 배치됐습니다. 매일 전우들의 부상 소식을 들었고 쓰다 씨도 부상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Over here, shrapnel in the back, hit in the face. Three times.
Three times?
In one night.
인천 상륙작전에 투입됐던 조셉 벨랑저 씨는 당시 상황을 잊지 못합니다.
So cold, nothing. They couldn't put bandages on you because their hands were all frozen, all the guys. I don't know what Incheon is now. I wish peace, but let's hope that the country here just keeps going and maybe something, a miracle will happen.
방한한 참전용사들은 내일 6.25 전쟁 69주년 행사에 참석한 뒤 전쟁의 상흔이 남아있는 임진각과 판문점 등을 방문합니다. 또 전쟁기념관에서 전우들을 위해 헌화할 예정입니다. KTV 박지선입니다.